예, 의원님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리고 고맙습니다. 상임위 활동과 국정감사 준비 등으로 굉장히 바쁘신 가운데도 이렇게 의총에 참석해 주신 의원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본회의에서는 대통령께서 재의 요구한 방송장악사법, 그리고 최대 십팔 조 현금 살포하는 현금살포법, 그리고 불법 파업 조장법이 다시 상정됩니다. 우리 의원님들께서 어, 이 안건들에 대해서는 지난번에 장시간 필리버스터를 통해서 우리가 모두 하나가 되어 맞서 싸운 법들입니다. 그때도 저희들이 재의요구를 건의를 했고, 어, 정부에서 어, 재의요구를 권을 행사해서 지금 국회로 돌아왔고, 그걸 오늘 상정해서 최종적으로 저희들이 의사결정을 해야 되는 날입니다. 방송장악 사법은 우리 언론의 자유와 어, 민주주의를 위협하는 법들이고, 현금 살포법과 불법파업 조장법은 우리 경제를 무너뜨리는 매우 나쁜 악법들입니다. 그리고 모두가 위헌과 위법의 소지가 다분합니다. 거대 야당이 힘만 믿고, 어, 여야 간에 제대로 된 협의도 없이 합의도 없이 일방적으로 강행 처리한 법들입니다. 우리는 결코 수용할 수 없었기 때문에 재의요구를 건의를 했었고, 대통령께서도 재의요구권을 행사하신 것입니다. 일부에서는 강행 처리와 재의요구권이 무한 반복되는 도돌이표 정국에 대한 피로, 피로감도 호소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렇지만은 이러한 도돌이표 정국의 책임은 충분한 사회적 합의와 여야 협의 없이 다수 의석의 힘으로, 어, 악법들을 일방 처리하고 있는 거대 야당 민주당에 있음을 분명히 밝혀드립니다. 어, 따라서 방송장악 사법인 방송법, 방송문화진흥회법, 한국교육방송공사법, 방송통신위원회법 개정안, 그리고 최대 십팔 조 현금 살포법인 민생회복지원금 지급 특별조치법, 그리고 불법파업 조장법인 노동조합 및 노동관계 조정법 개정안은 반드시 부결되어 폐기되어야 합니다. 우리 의원들 다 아시다시피 우리 국민의힘은 여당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싸울 때는 싸우더라도 또 일할 때는 일을 해야 합니다. 그 어떤 상황에서도 국회는 멈추지 않아야 하고, 여당은 국정에 대한 무한 책임으로 민생입법을 주도해야 합니다. 오늘 본회의에서 칠십여 건의 민생 법안을 처리하기로 여야가 합의를 했습니다. 최근 에이아이 기술을 악용한 딥페이크 성범죄가 사회적으로 충격을 주고 있는 만큼 딥페이크 성범죄 처벌법이 처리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저출생 극복을 위해 출산휴가, 육아휴직과 같은 일가정 양립제도를 강화하는 육아지원 모성보호 삼 법, 또 불법 공매도 처벌을 강화하는 자본시장법 개정, 임금 체불 사업주에 대한 징벌적 손해배상을 가능케 하는 근로기준법 개정과 같은 민생 입법들이 처리될 예정입니다. 아무쪼록 우리 의원들께서 지역구에 가시면은 야당은 쟁점 법안들을 힘으로 강행 처리하고 있지만 우리 여당은 민생 입법을 책임 있게 주도하고 있다는 점을 중점적으로 홍보하고 전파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회의가 우리 국민의힘이 민생을 지키는 집권 여당이자 헌법 가치를 지키는 보수 정당임을 분명히 각인시키는 그런 자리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